안녕하세요. 골프치는 고명입니다. 이번 영상은 왼팔의 쓰임, 움직임이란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까 영상을 찍으면서 갑자기 문득 들어서 다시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왼팔 기초적이면서도 못 쓰시는 분들, 혹은 안 쓰시는 분들, 아니면은 신경을 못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건 저도 똑같습니다. 저도 이런저런 스윙을 만들고 해보고 어떤 모양을 막 해보겠다 하다 보면은 왼팔의 움직임을 까먹을 때가 있어요. 오늘은 그 왼팔, 어떻게 보면 약간 기초적인 동작인데, 이 기초적인 동작으로 어떻게 보면은 여태까지 우리가 생각을 했던 어떤 동작을 만드는 데 있어서 그 역할을 더 도와줄 수 있게, 더 잘 만들어질 수 있게 해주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일단 왼팔은 간단합니다. 그냥 진자 운동, 그냥 오른쪽 왼쪽 이렇게 움직이는 동작, 이거 하나만 잘해주시면은 어느 정도 역할은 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대부분 이 동작 하나도 잘 못해요. 저 같은 경우도 이쪽에서 동작을 만들고 어떻게 끌고 오고 어떤 동작으로 맞아서 임팩트도 어떻게 들어가고 팔로우도 어떻게 빠지고 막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다 보면은 부분 동작, 이 동작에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고 이쪽에서는 이렇게 되고 어디서 만들고 이런 동작들을 만들다 보면 자꾸 그냥 흐름이 다 끊겨요. 왼팔이 정작 해야 될 동작들을 안 하고 있는 거죠. 일단은 얘는 왼팔도 그렇고 오른팔도 그렇고 똑같아요. 하지만 오늘은 왼팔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니까, 왼팔은 끊김없이 그냥 흐름이에요, 흐름. 그냥 오른쪽 갔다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끊김없이 움직이셔야 돼요. 그 무슨 얘기냐면은 왼팔이 스윙을 양손을 잡고 스윙을 하는 데 있어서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하는데, 저번 영상에서 왼팔의 축은 왼쪽에 있다고 그랬고 오른팔의 축은 오른쪽 뒤쪽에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왼팔은 움직이면은 왼쪽으로 갖고 오려고 하는, 왼쪽으로 나가려고 하는 움직임이 자동으로 생성이 돼요. 그리고 오른팔은 이 뒤쪽에서 잡히기 때문에 오히려 반대로 몸에 걸려서 감기는 역할이 돼요. 그리고 최하 지점이 여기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돼요? 이 지점을 벗어나는 순간 감기는 스윙으로 바뀌어요. 그럼 여기는 왼쪽이기 때문에 이 전에는 감기는 스윙이 안 나오겠죠. 거기다가 채를 잡고 움직인다 생각을 하시면 어떻게 돼요? 뭐 코킹이 됐든 아니면 힌지를 썼든 일단은 클럽은 팔보다 나중에 따라옵니다. 뒤쪽에 있죠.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갔다가 내려올 때 왼팔이 먼저 움직이면은 무슨 얘기예요? 채는 항상 뒤따라온다는 얘기예요. 뒤따라오면서 최하 지점쯤 오면은 채가 풀리겠죠, 자동적으로. 이거는 뭐 채 무게도 있고 원심력에 의해서 뭐 바깥으로 뿌려지는 역할, 그 움직임이 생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일부러 안 하셔도 돼요. 그러면은 흔들흔들 그냥 힘 빼고 손목에도 힘 빼고 흔들흔들 한번 흔들어 볼게요. 채 잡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느껴지실 거예요. 채가 언제 풀려서 넘어가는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 위치에서 로테이션 돼서 넘어가요. 채가. 그만큼 채가 풀리는 게 조금 늦다는 얘기죠, 팔보다. 근데 반대로 오른팔로 잡고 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도 똑같이 오른팔이 여기까지 이렇게 쭉 끌고 들어오면은 똑같이 늦어요. 근데 일단 그럴 필요는 없어요. 몸을 따로 쓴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오른팔. 그러면 여기서 얘 같은 경우는 여기서 풀려가겠죠. 여기서 이 부분에서 풀려 들어갈 겁니다. 근데 이거는 한 팔씩이고 양손을 잡으면은 제가 최하 지점이 가운데, 중심이 가운데라 그랬죠. 그러면은 이 가운데가 되면은 어떻게 돼요? 채는 떨어지고 최하 지점이기 때문에 그리고 뿌려지고 넘어가는 역할을 하겠죠. 근데 여기서 무게중심이 이동이 되고 왼쪽으로 이렇게 끌고 오는 역할을, 왼쪽으로 보내는 역할을 하면 어떻게 돼요? 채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따라오면서 나중에 풀리는 느낌. 그러면은 이 동작으로 인해서 일단 뒷땅이나 이런 동작은 안 생기겠죠. 앞쪽에서 풀리는 역할 느낌을 좀 가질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뭐냐면은, 주의할 점 못 하시는 것들이 하나가, 오른팔, 왼팔이 이런 동작이 없는 상태에서 오른팔이 많이 써진다면 어떻게 돼요? 얘는 움직임을 멈춰요. 안 쓰면 멈추겠죠. 뭐 모양을 잡든 아니면 오른팔 신경 썼든 채가 어떻게 내려오든 뭔가를 하려고 할 때 얘 움직임 그냥 왔다 갔다 진자 운동이 안 된 상태에서 딱 하면 어떻게 해요? 얘는 멈추는 순간 오른팔과 채는 풀려버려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전체적인 축은 척추가 될 건데 팔 부분에서는 그냥 축이 왼팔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왜? 왼팔은 처음부터 거의 끝까지 그냥 펴진 상태로 움직일 거예요. 물론 뭐 접었다가 치셔도 되는데 그러면 변수가 많아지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특히 오른쪽 백스윙 가실 때나 내려올 때 왼팔을 피라고 하잖아요. 변화를 안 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펴진 상태로 왔다 갔다 하면 어떻게 돼요? 그만큼 정확도가 높아지겠죠. 써진 게 없으니까. 그러면 얘가 정확도를 높이고 써진 게 없기 때문에 얘가 그냥 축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뭐 오른팔은 접었다가 펴지는 건데 왼팔이 펴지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타이밍을 좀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뭐 오른팔은 왼팔과 같이 다니면서 접혔던 게 펴지면서 뿌려지는 역할. 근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왼팔이 움직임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멈춰버리면은 그 순간 바로 풀려버려요. 그렇게 되면은 채가 빨리 풀리니까 뒷땅이 나든 아니면 감아치든 채가 뒤집혀 맞든 뭐 이런 안 좋은 동작들이 많이 나오겠죠. 얘가 움직이고 오른팔 따라다니면서 같이 펴주고 펴주고 이 역할만 하나만 기억하고 그냥 한번 따라해 볼게요. 이것만 하셔도 공 쳐지는 거 아니면 스윙의 움직임 아니면 힘들게 스윙을 막 만들어서 쳤던 것들이 없어질 겁니다. 그럼 이 동작으로 가볍게 한번 쳐볼게요. 여기서 일단 이렇게 한번 흔들어 볼게요. 공 앞에 두고 이렇게 움직이고 이 동작에 그냥 오른손 가볍게 붙들고 그냥 한번 쳐볼게요. 그러면은 내가 일부러 가서 칠 필요도 없는 거예요. 왜냐? 이 공 자체는 이 선상 안에 있는 거예요. 그 선상에 이렇게 지나다니는데 오른팔이 도와주겠죠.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뭐 힘으로 하지 마세요. 그냥 어차피 쭉 내려놓은 거니까 가볍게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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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그리고 오른손 잡고 툭. 이 동작 한번 해보시고요. 뭐 궁금하신 거나 뭐 또 어려움 있으신 거는 댓글로 좀 남겨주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뭐 디테일한 부분으로 얘기한다면은 너무 광범위하고 할 얘기가 많아서 그거는 뭐 나중에 차근차근 영상을 또 따로 제작을 할 거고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기초, 왼팔은 이런 식으로 움직여야 된다. 기초적인 동작을 일단 다시 상기하면서 가져가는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